예, 경상남도는 올해 초에 신년 브리핑에서 수도권과 차별화되는 아, 남해안의 잠재력을 활용해서 관광개발 정책을 역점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 남해안 관광 정책 중 그동안 소외받고 있었던 관광 유람선의 활성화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거제, 통영, 남해에 이르는 다양한 섬들은 국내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고, 향후 이제 가덕 신공항, 남부 내륙철도 이게 개통이 되고 나면 연계해서 세계적인 해양관광 콘텐츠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관광 유람선업은 이천십사 년 세월호 사고 이후 유도선 선령제도가 도입됐습니다. 안전관리 기준이 강화되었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용객이 급감했습니다.
교통수단으로 활용되는 도선에 대해서는 어, 선박 운영에 필요한 시설 개선이라든지 그리고 적자 노선에 대한 손실 보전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관광 등에 활용되는 유선에 대해서는 이러한 지원 규정이 없는 실정입니다. 다만 어, 유도선 모두 어, 선박 건조에 대해서는 어, 보조나 융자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관광 유람선업으로 등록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원이 하나도 없고 담당 사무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뭐하러 등록하겠습니까? 그걸 제가 지적하는 겁니다.
네.
남해안 관광 이 부분을 활성화시키려면 관광 유람선 육성 정책 반드시 필요합니다. 남해안 관광개발 정책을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경남도의 관광정책 방향을 볼 때 관광 유람선업을 이대로 두고서는 해양관광이 성공적으로 추진되고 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라도 침체된 관광 유람선업 지원 대책을 마련하여 경상남도가 해양관광